잡았어요.
제 뒤에 있던 애 아닌 것 같은데.
아이, lag 걸리네.
OpFor last operator standing.
뭐야, 아군이네. 저, 죄송, 죄송. 어, 씨발, 존나 깜짝 놀랐네.
어디 어디?
아,
아, 씨발!
이건 제 잘못임. 아, 키위님
You must recover the
나 살려주세요.
죄송.
defuser.
여기, 여기 last 모찌. 피격파, 피격파인데?
아,
이 층.
아, 나, <laughs> 아, 나 왜 죽었나 했네.
이 층?
아니 디퓨저 씨.
이 층, 이 층.
이 디퓨저에 왜 이, 이 층에 있어?
비디오 들고 있는 사람 누구예요?
거기 거기 rappeling이 돼?
저요.
놀래라 슬래키.
아, 카메라 부수지 말지. 해킹했는데.
그 왼쪽에 있었어요. 그, 그러니.
디퓨저 뭐임?
어, 무슨 소리 난, 아닌가? 장난만 화이팅.
Op four eliminated.
<laughs> 아, 씨발, 좋다. 뭐, 뭐 이상한 거 와가지고 앞에 노란 거 있길래 씨, 존나 열심히 쌌는데 캅칸인가 싶었음.
<laughs>
아, 씨. 아군을 쏘지 마시오.
근데,
존나 뜨던데.
노란색인데 카파?
아니, 근데 저게, 뭐지? 예상이 되는 게 killcam을 봤거든요? 처음 죽인 애가 노란 옷이었어.
<laughs>
아, 이제 노란 옷 두 개 나오길래 존나 깜짝 놀래갖고 존나 쌌음 진짜.
황건적 선장. <laughs>
아니, 아니 진짜 주, 주, 딱, 개, 한, 한,
그러면
적을 신경.
세, 한 네 발 맞췄나? 네 발 맞추고 정신 드는 거임. 근데 이미 죽어있음.
이해합니다.
<laughs> 이미 싸늘한 시체입니다.
그럼.
아니, 네 발 맞추고 그 다리만 보이길래 다리만 존나 쌌거든요. 근데 다리 저 어코고 줌 풀고 얼굴 보니까 핑카인 거예요.
네?
이건 뭐지? 하고 뇌정지 왔음 씨발.
존나 웃기네 씨.